오늘 받은 보고서 중에 일부를 발췌한 겁니다. 여기 are라고 되어 있죠. 여기 주어는 이것인데 이걸 is로 바꿔야 되겠죠. 여기가 틀렸고 그 다음에 scattering이라는 거는 어떤 프로세스인데 scattering이라는 프로세스가 스케일 됐다는 말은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바꾸려면 scattering intensity라고 하는지 해야 되겠죠. 그럼 scattering intensity is 아니면 was scaled to the experimental static scattering. 여기도 scattering intensity. 여기도 delay 셀 수 있죠. 그래서 positive time delay를 말하겠죠. time delay. 여기도 constant 그러니까 to an accurate 관사를 붙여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사소한 건데 이게 숫자로 쓰기보다 물론 여기 510이랑 비교하기 위해서 숫자가 더 좋을 수도 있는데 1, 2, 3, 4 이렇게 작은 숫자는 그냥 알파벳으로 이렇게 적어주는 게 좋아요. 1. 그리고 여기 보면 I've라고 했는데 굳이 이렇게 문서에서 축약형을 안 쓰는 게 좋죠. 여기 scalar라는 말이 있는데 scalar라는 말은 잘 쓰지 않죠. 여기 보면 scaling factor라는 말이 있으니까 그냥 scattering factor라는 말 쓰는 게 낫겠어요. 아, 이거는 그냥 단순한 실수죠. 보통 이렇게 요새는 스펠링 체크를 자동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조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heating이라는 말은 heating이라는 것도 어떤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그 프로세스를 contribution과 비교한다 말이 안 되겠죠. 사실은 여기는 intensity 라고 해줘야 되겠죠. 여기 보면 absolute K라고 했는데 absolute 켈빈을 뜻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absolute temperature. 여기까지 좋습니다. 네, 여기도 좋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but still cannot reach any meaningful conclusion. 여기는 문맥상 still have not reached가 낫겠죠. Yet. 아직까지 못했다. 앞으로 할 거다. 그 다음에 여기도 뭐 괜찮지만 by now 하면 지금까지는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그랬다고 하려면 so far가 낫겠죠. So far. 지금까지는 그랬고 앞으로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so far가 낫겠죠. 네, 여기는 좋습니다. 그냥 여기는 prevent irrational fitting results라고 하는 게 낫겠죠. 이거는 스펠링 에러고요. 그래서 이게 내용상으로 바뀐 것 같아요. 이건 영어의 문제가 아니고 내용의 문제. The radical이겠죠. The radical species. 자, 여기 보면 less hindrance는 괜찮아요. hindrance라는 거에 less니까. 근데 여기 gap은 less gap 하면 좀 이상하죠. 그래서 a smaller potential energy gap이라고 해야 되겠죠. 여기 occur slower 돼 있는데 slower는 형용사죠. occur는 자동사고. 그러니까 동사를 꾸밀 때는 부사를 써야 되겠죠. More slowly. 여기 보면 비교형인데 hinders than 니까 여기는 does라고 해야 되겠죠. 여기도 좋습니다. 좋은데 그냥 more unstable than 이라고 하면 더 간명하겠죠. 여기 left space라고 했는데 margin을 뜻하는 것 같아요. margin. 네, 좋습니다.